3월 12일 삶을 다시 정의하라. 우리는 대개 삶의 모든 부분에 대해 나름의 정의를 갖고 있다. 특히 일과 사랑, 돈과 자기 자신 같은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하지만 그것을 늘 의식하고 있지는 않다. 삶의 다양한 경험 속에서 그 정의들은 표면으로 떠오르고 그 순간 우리는 여러 부분을 어떻게 정의하고 있는지 뚜렷이 볼 수 있다. 우리는 그것을 성장이라고 부른다. 그런 성장, 곧 삶을 다시 정의하는 일은 여행을 하는 동안 자연스럽게 일어날 것이다. 하지만 우리는 의식적이고 적극적으로 삶을 정의할 수도 있다. 심리치료사인 내 친구는 삶의 모든 정의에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었다. 우선 종이를 가져와 당신이 지금 믿고 있는 것들을 모두 적으라. 특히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절대로 빠뜨리지 말라. 내가 할 수 없는 것과 할 수 없는 이유를 빠짐없이 적으라. 그것이 현재 당신이 삶에 대해 정의 내리고 있는 것이다. 그런 다음 어떤 일을 어떻게 다시 정의하고 그 일에 어떻게 대처하고 싶은지 종이에 적어보자. 그것이 어떻게 되기를 바라는지, 그것이 전해줄 수 있는 가장 커다란 진실은 무엇인지 모든 것을 기록하자. 과거의 정의를 적은 종이는 불태우라. 그리고 연기가 당신의 눈앞에서 사라지는 것을 보라. 새로운 정의는 그대로 두고 새로운 정의가 생명을 얻고 성장하는 모습을 지켜보라. 과거에 내린 삶과 사랑, 신, 그리고 당신 자신에 대한 정의로 인해 더 이상 구속받을 필요가 없다. 자유롭게 다시 정의를 내릴 것.